자, 라이트쎈 십구 쪽입니다. A에 대해서, 자, 정수입니다. 그럼 원소는 이엑스, X 인수분해를 하면은 여기가 사, 삼이 돼야 되겠네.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그쵸? 그럼 정리하면 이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고 x가 사보다 작다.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x는 정수랍니다. 그러면 정수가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오니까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아, A의 원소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까지 되겠죠. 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자, 이 부분집합 중에서 음수를 포함하지 않는, 음수를 포함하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지우면 되겠죠. 그럼 남는 원소는 네 개. 그럼 이의 네 제곱이니까 결과는 열여섯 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백사 번. A는 삼십의 양의 약수랍니다. 자, 삼십의 약수를 찾아보면은 일, 이, 삼, 오, 육, 십, 십오, 삼십 이렇게 되겠죠. 여덟 개. 원소가 짝수로만 이루어져 있대. 짝수로만이니까 얘랑 얘랑 어, 짝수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아까 짝수로만 있으니까 홀수는 있으면 안 되겠죠. 홀수를 지우자. 오도 지우고 십오도 지우고. 그럼 남는 거는 하나, 둘, 셋, 네 개야. 그럼 이의 네 제곱이다. 그치? 그러면 열여섯 개인데, 자, 우리가 이걸로 이, 육, 십, 삼십으로 부분집합을 만들었을 때 뭐부터 시작합니까? 공집합부터 시작하겠지. 그쵸? 이렇게 해서 이, 육, 십, 삼십까지 가겠지. 그럼 이 열여섯 개는 공집합도 들어가 있어. 근데 공집합은 짝수가 없잖아. 원소 하나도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 공집합에 안 되니까 우린 여기서 하나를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짝수로만 이루어진 거는 결과적으로 몇 개? 열다섯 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죠? 어, 만약에 이거를 나는 이렇게 공집합 빼기 싫어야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전체, 어, 아니에요. 그냥 빼, 어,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 자, 백오 번. 어, X, A는 X인데 X가 이거고요. K가 팔보다 작은 자연수래. 그럼 K는 뭐가 돼요? 일부터 어디까지? 칠까지 되겠죠. 그러면 하나씩 넣자는 거야. 그러면 A는, 자, K가 일이면은 X는 일이 되고, 이면은 삼이 되고, 오, 칠, 구, 어디까지 되죠? 십일, 십삼, 여기까지겠네. 얘가 A. 됐어요? 원소가 가장 큰 원소가 구야. 원소가 가장 큰 원소가 구란 말은 십일하고 십삼은 있으면 안 되고 가장 큰 게 구니까 구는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얘도 미리 뽑자는 거. 그러면 결과적으로 남은 원소는 네 개. 그러면 이의 네 제곱이니까 결론은 열여섯 개다.
자, 백육 번 보겠습니다. A. 자, 집합, 아, 뭐냐. 이 차 방정식을 먼저 계산을 하면요. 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x는 이 또는 삼이 나오죠. 그래서 A의 원소는 뭐가 됩니까? 이하고 삼이 된다. 자, B는 십이의 양의 약수입니다. 십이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삼, 팔, 십이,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얘가 B. 자, 적어볼게요. 우리 형태를 이, 삼이 되고요. X가 되고 얘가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가 된다. 자, 우리 이런 형태가 이제 앞으로 엄청 많이 볼 건데요. 이 형태를 해석을 해주면 이겁니다. X는 이거의 부분집합이라니까 이 원소만을 사용할 수가 있다. X는. 그쵸? 그 다음에 이, 삼이 X의 부분집합이란 말은 얘가 여기에 포함되어야 되기 때문에 X는 이, 삼이란 원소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X라는 애는 이거의 부분집합중인데 누구를 이, 삼이란 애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 이, 삼을 미리 뽑아놓으면 되겠죠? 그럼 남는 거는 원소가 여섯 개 남았어. 그럼 이의 육 제곱. 그래서 결론은 육십사다. 이렇게 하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양쪽으로 집합이 있는 부분 집합의 형태면요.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거의 원소 중에서, 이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이 원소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게 바로 X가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정답은 오 번. 자, 마찬가지죠. 백칠 번에도 보면요. 아, X는 누구야? 이 중에서 누구를? 일, 삼을 반드시 가지고 있는 원부 집합이다. 그러면은 원소 네 개 남았으니까 이의 네 제곱이어서 아, 열여섯 개다. 백팔 번. 얘가 뭡니까? 어, 일, 이, 삼. n개 중에서 일, 이, 삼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남는 거는 n개에서 세 개를 뺐으니까 엔 마이너스 삼 개 남았죠. 그럼 이의 부분 집합, 이의 이가 될 수 있는 집합의 개수는 이의 엔 마이너스 삼 제곱. 근데 그 집합이 삼십이 개래. 삼십이 개는 이의 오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삼이 오가 되니까 아, n은 팔이다. 정답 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